우리가 좋아하는 빵. 치즈 공개가. 소다 살까? 응. 레모네이드, 핑크 레모네이드.
응, 응.
이렇게.
어, 근데 sparkling이야.
어. 스프레이가 삼구구네? 이거? Sunflower? 음, 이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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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골라. 맛있대. 어. 이게 저거다. Salted하고 unsalted. 맛있다. 우유. 주스도 진짜 트레이더조가 싸. 근데 주스 코스트코에서 많이 사다 놨어.
네.
응. 여기다 물 부어서 렌즈에다가 돌려가지고 머핀을 만든. 이봐, 라면도 있어. 일구구야. <laughs> 맛있을까? 한국 라면만 먹으면 이런 거 잘 맛이 없어.
이거 희준이 먹을 주겠다.
아, 에어건. 할머니, 어, 할머니한테 보내게.
이거는 안 좋으려나?
아니, 그런 건 할머니 안 해.
요것도 요새 많이 뿌리는 hand sanitizer. 어쩌고. 여긴 룸에 뿌리는 요거 하나 사자. 마이클 방에 뿌려주게. 파스타. 파스타. 여기도 없네. 어, vinegar. 그게 나을까? 아니면 그게 나을까? 그걸로 할까? 어, 어, 어.
Vinaigrette 이거.
<laughs> 사람을 구해야 일을 하지. 안 눌려.
응?
잘 안 눌려. 하나 이거 먹을래? 드라이 살구? 살구.
어, 어. 그거 아니, 나 망고 먹어.
하나, 하나씩 갖고 다니면서 먹는 거.
아니면 peach.
예? 피치 어딨어?
없나? 이것도 맛있잖아, 엄마.
귤. 귤도 있어.
이거,
그거는 맛없을 것 같고 작은 걸로 사자.
네, 두 개요.
이걸로 살까?
네, 엄마 이렇게 넘겨가지고.
체리 토마토. 그 다음에
이게,
치즈는 요, 요거 맛있어. 양 많다. 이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나 이거 먹고 싶은데.
먹어. 그걸로 할 거야?
네.
밀크하고 다크, 다크하고 섞여 있네, 저거는.
네, 섞여 있어.
어.
이것도 맛있겠는데, 어, 이걸로 살까?
음. 음. 냉동식품은 크루아상.
윌리엄 좋아하는 이거 사베트바 같은 거 망고로 사? 망고로 하나 사고.
좀 안에 있는 거.
음.
끝?
오늘 트레이더조 다녀왔거든요. 제가 사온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저 처음 사봤는데 저희 딸이 먹고 싶다 그래서 딸이랑 같이 갔다 왔거든요. 그거랑 감자 포테이토 칩 같은 그런 포테이토 스낵이에요. 그다음에 얘는 이제 코코아 들어있는 과자, 요것도 쿠키 그런 거. 그다음에 얘는 살구 말린 건데 이렇게 개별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가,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고 해서 저희 딸이 요즘 아빠랑 같이 아빠 일하는데 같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하나 싸주려고 세 개만 사봤어요. 입맛이 워낙 까다로워갖고 아무거나 잘 안 먹어요. 그래서 한 사봤고, 그다음에 요거는 걔가 망고 먹고 싶다 그래서 개라고 그러니까 꼭 강아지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 딸이 먹고 싶다 그래서. 그리고 알프레도 요 소스가 요즘 가는 마켓마다 솔드 아웃이에요. 그런데 딱 이게 한 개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바로 집어왔어요. 왜 이 알프레도 소스가 없는지 이해가 안 가요. 요거는 레럴란드 민트인데 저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거 그래가지고 한국에 저희 엄마한테 보내드리려고 샀어요.
네, 맛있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국에 저희 엄마한테 핸드크림 하나 보내드리려고 샀고, 이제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룸 스프레이인데 저희 아들 방에서 이제 teenager가 되니까 쿰쿰한 냄새가 막 나요. 유튜브에서도 많이 나오고 인스타그램에서도 많이 나오는 바베큐 하는 시즈닝인데 커피 갈릭도 있고 들어있고 하는 시즈닝인데 한번 써보려고 샀는데 괜찮으면 요것도 사서 한국에 보내드리려고요. 그다음에 이제 계란 한 개 샀고 지난번에 코스트코 갔을 때 산 거 벌써 다 먹었어요. 그다음에 요거는 저희 또 딸 스낵 초콜릿 단 거 엄청 좋아해요. 우리 딸도 엄마를 닮아서. 그다음에 요거는 크로아상 그냥 냉동시킨 거를 구워서 바로 먹을 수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 와플 기계에 꽉 눌러가지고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어, 마카롱 두 개 샀는데 벌써 저희 딸이 하나 뜯어가지고 아들이랑 먹었고 두 박스 샀고요. 요거 우리 윌리엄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네, 바로 된 그다음에 빵!
My favorite.
완전 맛있는 빵! 정말 맛있죠? 테리야끼 치킨 이것도 맛있고, 저희는 오렌지 치킨은 잘 안 사 먹고요. 테리야끼 치킨 잘 사 먹고, 그다음에 또 없어가지고 샀고, 그다음에 요거는 vinegar인데 balsamic vinegar, 샐러드 같은 거 할 때 쓰고, 어, 해 먹을 때 맛있어요. 요 치즈가 저희 딸이 샌드위치 쌀 때 넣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치즈 하나 더 샀어요.